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실시간 켜봤어요. 말로 하는 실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실시간을 켜봤어요. 아, 좀 기분이 안 좋네요. 재민님께서 드렸습니다. 재미, <clears throat> 재미, 왜 그러세요? 혹시 남친이 집에? 아, 재민님 맞아요. 여우가 제 실시간에서 바람피는 남친이 돼버렸네요. 좀 기분이 안 좋아도 되게 재밌는 어, 시리즈를 만들어봐서 좋았네요. 기분이 거의. 은하, 은하님께서 들었습니다. 아, 은하님 안녕하세요. 은하. 안녕하세요. 여우님께서 들으셨습니다. 은하. <clears throat> 오늘도 눈팅할게요. 네, 알겠습니다, 은하님. 여우. 아, 뭐야, 개구려, 이거. 뭐야. 액계 바꾸세요. 누구신데, 여우님. 누구신데, 님 마음대로 바꿀 거예요? 내가 바꿀 수도 있죠. 그리고 어차피 바꿀 거였는데. 헐, 여우, 헐, 참나. 나, 우리 오빠, 우리 카리오 오빠 부를 거야. 카리오. 와, 진짜. 카리오, 너가 또 우리 여우 괴롭혔냐? 바보 같은 자식아. 그럼 안녕, 이 편.